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에 입학하는 이화여대 자연계열 이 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기하 문제인데 공간좌표와 공간도형에서 두 면이 이루는 이면각의 크기라든가 삼수선 정리를 이용한 문제인데 어, 약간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여러분 조금만 공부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대학 입학의 꿈을 꼭 반드시 이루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좌표 공간의 세점 오, 영, 영, 영이랑 A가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영이랑 B가 이, 루트 이, 영이 있는데 어, 일 번 문제가 뭐죠? 오에이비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C의 좌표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어, C의 좌표를 이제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니까 A, B, 영으로 놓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C에서 O까지 거리랑 C에서 A까지 거리랑 C에서 B까지 거리가 세 개 다 같다 했는데 먼저 씨에이랑 씨비가 같다고 놓을게요. 근데 이제 거리 내는 공식에 루트가 들어가니까 제곱해서 루트를 없앨까요? 이렇게 하면은 에이씨의 거리는 어떻게 되죠? A가 이거고 어, C가 요거니까 에이씨의 거리는 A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비씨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B가 이거고 C가 이거니까 A 빼기 이의 제곱 B 빼기 루트 이의 제곱이 되겠고, 요거 이제 요거 없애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고, 전개하면 B제곱도 없어지고 이도 없어지죠. 남는 건 뭐만 남죠? 여기서 이 루트 이 B만 남겠고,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 루트 이 B만 남기 때문에 어, 계산하면 B가 영 나오겠죠. B가 영 나오겠고, 이제 이제 오씨랑 에이씨랑 같다고 놓을게요. 오씨랑 오, 오씨랑 오씨랑 어, 에이씨랑 같다고 놓을게요. 오씨는 어떻게 되죠? 영, 영, 영이랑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영이니까 오씨의 제곱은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겠고, 에이씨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에이씨의 제곱은 A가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영이고 C가 어, A, B, 영이니까 어, A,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되겠죠. 근데 아까 B가 얼마 나왔죠? B가 영 나왔으니까 일단 B는 cancel 시키고 이것도 cancel 시키고 나머지만 쓰면 A제곱 나오겠고, 요거 전개한 게 어떻게 되죠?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사가 되겠죠. 요거는 이제 B가 영이니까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겠고, A제곱 cancel 시키고 사에이가 육이 되겠죠. 사에이가 육이 되니까 A는 사분의 육, 이분의 삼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어, C가 A, B, 영인데 A가 이분의 삼 나오고 B가 영 나왔으니까 이분의 삼, 영, 영이 되겠죠. 그래서 세점 오에이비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의 좌표는 이분의 삼, 영, 영이 답이 되겠죠. 이 번 문제. 오에이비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어, 좌표 공간상의 점 D라겠죠. 아까 C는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고 이번엔 좌표 공간상의 점, 점 D에 대해서 D에서 엑스와이 평면에 내는 수선의 발 H라 하면은 어, H가 일의 문항 C랑 같음을 보이래요. 그래서 D가 있는데 D에서 A까지 거리랑 D에서 B까지 거리랑 D에서 O까지 거리가 같으면 이 이제 D에서 이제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 H라고 했을 때 어, A, 어, 이 H가 일 번에서 구한 C랑 같음을 보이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 이거는 되게 쉽죠. 요 거리는 어떻게 되죠? 요 거리가 이 높이를 H라고 놓을게요. 높이를 H라고 놓으면은 요 거리는 이, 이 세 변의 길이가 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인데 피타고라스에서 뭐가 되죠? 동그라미 제곱 마이너스 H 제곱 되겠죠. 동그라미의 제곱 마이너스 H 제곱 되겠고 요 길이도 어떻게 되죠? 요 길이도 어, 동그라미 제곱 마이너스 H 제곱 되겠고 요 길이도 어떻게 되죠? 요 길이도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동그라미 제곱 마이너스 H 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세 변, 그러니까 이 H에서 A까지 거리랑 H에서 O까지 거리랑 H에서 B까지 거리가 같죠. 그리고 H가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죠. 그러면 아까 일 번을 그대로 만족하죠. 어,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고 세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 H는 이제 일 번과 똑같이로 풀면 어, H가 어떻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죠. A가 똑같이 나오니까. 왜냐하면 C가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고 A, B, O까지 거리가 같은 점의 자치가 요, 어, 그 점이 요거 나왔고 H도 똑같은 조건을 만족하니까 이 세 점 O, A, B, O에까지 거리랑 거리가 다 같고 엑스와이 평면상의 점이니까 똑같이 일 번 조건을 만족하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H는 이거 나오겠죠. 그래서 H가 C와 일치하겠죠. 참고로 이 H는 뭐가 되죠? 이 세 오에이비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삼각형의 외심이 되겠죠. H도 오에이비의 외심이 되겠고 일 번에 구, 일 번에서 구한 C도 오에이비의 외심이 되겠죠. 자, 삼 번 문제 들어갈까요? 문항 이에서 주어진 한 점 D에 대해서 어, 평면 오에이디와 평면 오에이비가 이루는 각. 그러니까 어, 요거죠. 평면 오에이디는 이걸 말하죠. 오에이디, 이, 이 평면 말하죠. 이 색칠한 평면이랑 바닥 평면 있죠. 바닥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표시했는데 세타라 하고 코사인 이분의 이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일 때 오디 길이, 요 길이가 얼마냐 지금 이게 물어보는 게 이 문제가 되겠죠. 단 D의 Z좌표는 양수다. 그래서 D의 Z좌표가 어, 알랄라 알랄라 콤마 플러스가 된다. 뭐 이런 조건이 있겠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보면은 자, 그러면 C에서 직선 이 C가 이제 C가 아까 그 외심이었죠. 바닥 삼각형 외심인데 이분의 삼, 영, 영이었죠. 이분의 삼, 영이었고 C에서 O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서 이게 수직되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이게 이제 삼수선 정리해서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여기도 수직. 왜냐하면 이 D에서 바닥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이 어 C가 되겠고 C가 되겠고 이 직선 에이오에 내린 수선의 발이 E가 되니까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삼수선 정리에 대해서.
정리해서 수직이 되겠고, 삼수선 정리 혹시 잘 모르신 분은 수학물들이기 어, 유튜브 수학물들에게 재생 목록에 기하에 들어가시면 삼수선 정리 있어요. 거기 한번 들어보시고 이 동영상을 다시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삼수선 정리 수직이 되겠고, 그러면은 이면에 있는 이선과 이면에 있는 이선이 이 교선에 대해 수직이니까 두 이면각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이 두 교선이, 교선의 수직인 직선 요놈과 요놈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각의 크기를 세타로 놓을 수가 있겠죠. 세타로 놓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뭘 구하려고 하냐면 이 C 이분의 삼, 영, 영에서 오에이에 이르는 거리 구하려고요. 고, 거리 구하려고 하는데 엑스와이 평면에서 보면 엑스와이 평면에서 보면은 A가 몇 콤마 몇이죠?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고, 엑스와이 평면에서만 계산하면 오는 엑스와이 평면에서만 보면 영, 영이 되겠죠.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 정리한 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 직선의 식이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게 이제 C가 이분의 삼, 영이죠. 엑스와이 평면에서만 보면 이분의 삼, 영인데, 어, 이분의 삼, 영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겠죠. 거리, 거리 구하면 어떻게 되죠? 어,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 한 다음에 루트 씌우죠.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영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절대치도 물론 씌워야 되는데 양수니까 절대치 안 씌웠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어 이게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나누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요 C 길이가 얼마 나왔죠? 요 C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지금 이 높이를 구하려고, 이 높이를. 이 높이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그럼 좌표를 완전히 구할 수가 있겠죠. 이분의 삼, 영은 그대로 x좌표, y좌표는 그대로 쓰고 이 높이만큼 여기다 써주면 되니까 이 높이를 구하면은 어, 이 좌표를 완전히 구할 수 있고, 이 좌표를 완전히 구하면 지금 구하고자 하는 오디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높이만 구하면 되는데, 지금 이, 이 길이 구했잖아요. 이 길이 구했으니까 탄젠트 세타가 요 부분의 높이가 되겠죠. 요 부분의 높이가 되니까 탄젠트 세타 값을 구하려고 해요. 그래서 탄젠트 세타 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주어진 조건이 코사인 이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 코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 반각 공식이죠. 반각 공식에서 이 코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이쪽으로 넘기면, 이거 넘기면 플러스 오분의 사가 되겠죠. 다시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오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되겠고, 지금 아까 탄젠트 세타를 구해야 된다겠죠. 그래서 부호 무시하고 그리면, 어, 부호 무시하고 그리면 얘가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되겠고, 피타고라스에서 얘가 루트 삼이 되는데 탄젠트 세타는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겠죠. 부호는 알 수가 없겠고. 그래서 이제 이 높이 구하려고 이 높이를 h라고 놓으면은 탄젠트 세타 세타 갖고 했죠. 탄젠트 세타가 요거 분의 이분의 루트 삼분의 h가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가 어 이분의 루트 삼분의 h가 되는데, 탄젠트 세타의 절대치가 이분의 루트 삼분의 h가 되는데 h는 두 개 곱하면 되죠. 두 개 곱하면 되니까 탄젠트 세타 얼마 나왔죠? 탄젠트 세타가 요거 나왔으니까 절대치 씨오니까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고 c가 아까 이분의 루트 삼이었죠. 두 개 곱하면 높이가 이 루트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어, D의 좌표가 이분의 삼, 영, h가 되겠죠. 지금 요게 엑스와이 평면이고 이 높이만큼 올린 게 D의 좌표니까 X좌표, Y좌표는 그대로 갖고 오고 높이만큼 이거 올리면 되니까 어, 높이만큼 올려서 이렇게 되겠고, 구하라고 한 것은 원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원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요거 제곱하면 사분의 구가 되겠고 영은 쓰나마나 하니까 안 쓰겠고 요거 제곱하면 팔분의 구가 되고 얘 팔분의 십팔이니까 팔분의 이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이로 나오고 얘가 삼 루트 삼인데 유리화하면 사분의 삼 루트 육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어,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특별히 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 어, 서로가 공유하면서 정보도 교환하면서 여러분의 서로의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논술에서 좋은 열매를 맺으면서 여러분의 대학 목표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